안녕하세요, 혜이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교정기를 뗐어요. 그래서 교정기 떼면 꼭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코스프레 중에 되게 귀엽고 샤방샤방한 방긋방긋 웃는 그런 캐릭터들이 많은 러브라이브 선샤인의 다이아라는 캐릭터를 꼭 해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떼자마자 이제 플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1편으로 다이아 브라만 음악대 미각성 의상을 만드는데 그거 제작기로 1편을 찍고 이제 2편으로 촬영이나 사진 같은 거를 보여드리는 영상으로 올라갈 예정이에요. 오늘은 이 의상, 지금 의상이랑 액세서리 같은 거는 제작이 완료됐는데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제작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다이아 의상 만들기 전에 분석을 해서 어떻게 만들 건지 계획을 짜고 이제 실행에 옮겨야 되는데, 예상된 그걸로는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세 가지 구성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착용했을 때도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냥 일체형으로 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이제 다른 소재로 하고, 요 부분 요 치마랑 요렇게 합치고 그 다음에 앞치마로 뒤쪽에 이런 식으로 나누는 이런 디자인으로 생각을 했어요. 요 부분이랑 앞치마는 요 검정색 원단을 사용하고, 요걸로는 여기 이제 뒤집어지는 절개를 해서 제작을 할까 생각도 했는데 그냥 카라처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뒤집어서 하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가지고 이 안감을 요거 하고 이제 요거 흰 색깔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거는 요걸로 하고, 그 다음에 블라우스 여기 보이는 요 부분은 요걸로 사용을 해서 제작을 할까 해요. 원래 요거 치마 부분이 다이아몬드처럼 생겼던데 그거는 원단 프린팅으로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최대한 있는 거를 활용하고자 해서 비슷한 걸로 구매를 했어요. 이 디테일이나 이런 거 사용하는 거는 이렇게 리본은 여기 들어가는 건 아예 요 넓이에 맞는 리본을 구입해서 편하게 그냥 제작을 하려고 했고, 그 다음에 치마 끝단에 안감 쪽에 들어가는 레이스, 그 다음에 치마단에 붙어있는 요 자글자글한 레이스, 요거는 여기 소매랑 위쪽에도 사용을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여기 요렇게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서 요렇게 일단 구성을 해놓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패턴 그리는 그거는 의상 제작을 했을 때 일단 치마는 360도 플레어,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코르셋 절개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제일 많이 참고하는 의복구성학에서 여기 다트 프린세스 라인 B형 앞도 요런 식으로 절개하고 뒤도 요런 식으로 절개하면 딱 맞을 것 같아가지고 패턴을 길 원형을 그린 다음에 요렇게 다트를 절개해서 요런 식으로 디자인 절개된 부분에 코르셋이 들어가는 요렇게 해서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제 패턴을 그리고 나서 패턴이 조금 의심스럽거나 좀 확인을 해보고 싶을 때는 가봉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가봉은 조금 귀찮아서 저는 이 패턴지인데 좀 비치는 거를 갖다가 복사를 해서 이렇게 마네킹에다가 한번 확인을 해봐요. 지금 제가 그린 패턴은 이제 이런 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부분을 조금 더 팔까? 이렇게 좀 더 내려서 어차피 이렇게 흰색 블라우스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위에서 이런 식으로 그려서 잘라내버리고 밑에까지 수정하는 걸로 해서 패턴을 다시 수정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제작은 끝났습니다. 일단 안감 치마, 겉감 스커트 이렇게 하고 안감으로 사용되는 아가일 체크, 이제 겉감 위에 상의로 들어갈 거 하고, 이제 또 안감 이렇게 겉감하고 포인트 되는 금색깔 파이핑까지 준비했으니까 이제 재봉 시작해볼까요? 이제 조각조각을 이어 붙여 볼게요. 그리고 어깨 붙이고 목, 겨드랑이 순서대로 이렇게 곡선 부분하고 어깨하고 다 박아줬으면 요런 식으로 다트, 아니, 다트가 아니라 가위밥을 넣어서 꼼꼼하게 다려줍니다.
실수를 한 게 파이핑 받고 앞단을 이렇게 할 생각이었는데 이게 뒤집어져야 돼서 이렇게 붙으면 안 되네요.
레이스업 디테일이 들어가는 부분에 맞춰서 리본을 잘라주고, 그다음에 이거 접착 테이프 요거를 리본 크기만큼 이렇게 잘라서 미리 다리미로 픽스 시켜주고 나서 이제 다리 저거 뭐야 박음질을 해주면 훨씬 깔끔하고 이제 모양도 잘 잡히고 그렇답니다. 꿀팁!
편한 게 그냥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이어서 박아버리면 끝이니까 요걸로 벨트 만들고 이제 앞쪽에 치마하고 프릴 만들어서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전부 일체형으로 제작해서 한 번에 입고 한 번에 벗고 편하게 이제 앞치마만 두르고 뒤쪽에 요 꼬리도 집에 가지고 있는 원단으로 만들었어요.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그냥 와이어 놓고 감싸서 글루건으로 붙이면 끝. 쉽죠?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이런 식으로는 안 되는데 그래도 끝에 모양으로 이렇게 잡아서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귀도 만들었는데 귀는 좀 이제 이쪽에 붙여놓지는 않았는데 나중에 이제 발동할 때는 좀 거슬릴 것 같아서 여기 안에다가 안 보이게 바느질로 고정시켜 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끝!